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권순우입니다. 자, 오늘은 여러분들께 공지를 알려드리려고 했었는데요. 물론 제가 한지 1일도 안 지난 초보지만 그래도 여러분께 이것만은 알려드리고자 얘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일단은 제가 오늘 목요일에 찍었잖아요. 하지만 저는 이제부터 수요일, 월요일, 수요일, 금요일에만 업로드를 할 예정이고요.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 재밌는 마인크래프트 영상을 있잖아요. 제가 중간중간에 뭔가를 좀 해놓을 겁니다. 이를테면 화로를 만들어 놓거든가 창문을 했다던가 그럴 거고요. 여러분들이 안 계실 때 약간 좀 있을 거를 좀 만들어 놓을 거예요. 그래서 집 짓기는 아마도 끝날 것 같아요. 그거 1이지만. 그렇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, 사실 이거 진짜 목적은요, 그 인사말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은데요. 인사말 중에 제가 한 세 가지를 짰어요. 그거 인사말 중에 그거 오프닝 만드는 거 있잖아요. 거기다가 안녕하세요, 권순우 일까나? 랑 안녕하세요, 권두부입니다. 그렇다고 먹지 마. 안녕하세요, 권순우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 뭘까요? 피카츄! 이렇게 세 개를 모았는데요. 피카츄가 아니라 권두부로 할 겁니다. 그리고 제 닉네임을 권순우에서 권두부로 바꾸는데요. 제가 보니까 캐릭터상으로도 권순우가 아니라 권두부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, 왜냐면 제가 별명이 권두부다 보니까 그런 걸로 하려고요. 그러니까 이름이 바뀌더라도 권순우인 것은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빠빠이.